지면 심층 분석, 지면 심층 분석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아시아투데이 그 기사를 중심으로 할 텐데, 어, 요즘 그 언론 기사들은 어, 거의 이 논조가 약간씩 다를 뿐이지 팩트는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다 가기 때문에 아시아투데이 기사를 중심으로 제가 어, 시사, 어, 정치 이야기를 혼란한 것을 한번 술술 풀어드리고, 그리고 혹시 다른 언론에서 특종한 기사가 있다면은 아시아투데이에 나오지 않았는데 어, 설명을 드려야 될 필요가 있는 기사가 있다면은 그것은 또 나름대로 설명을 드리고, 아시아투데이에서 특종하는 기사도 물론 어, 심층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시아투데이 십일월 십육일자 어, 일면 톱 기사는 이 구리, 용인, 오산 등 전국 다섯 곳에 신규 택지를 선정을 해서 팔만 가구를 공급을 한다. 이 기사입니다. 어, 기사의 핵심은 또 이 기사가 관심을 모으는 이유는 어, 최근에 서울 인근 지역의 이 김포시를 비롯해서 서울 편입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메가서울도 나오는 상황인데, 물론 이것과 관련 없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는 거지만 어쨌든 수도권의 어, 팔만 가구 공급 계획, 이것은 물론 어, 갑자기 나온 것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이 대선 공약이었고 또 정책 방향 중에 그, 그 맥을 이어가고 있는 어, 그 차원입니다. 그 간략하게 제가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은 국토교통부가 어, 어제 그 수도권 세 곳 그리고 지방 두 곳 해서 총 팔만 가구 규모의 신규 택지 후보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작년 시월, 십일월에 김포 한강, 또 지난 유월에 평택 지제역 역세권, 진주 문산 이렇게 쭉 발표를 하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의 세 번째 신규 공공택지 선정이죠. 어, 수도권 택지, 어, 신규 택지는 오산 세교, 용인 이동, 구리 토평 이지구 이렇게 육만 오천오백 가구, 지방에서는 이 일자리 그리고 인구가 증가세인 충북 청주 분평 그리고 제주 하북 이지구 여기에 해서 일만 사천오백 호를 이렇게 공급을 하기로 하는데, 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어, 지금 지방 같은 경우 또 서울 인근 같은 경우에 양질의 일자리가 있는 곳에 대규모 주택을 공급하는 기반을 마련해서 특히 이공삼공 미래 세대의 주택 수요에 대비한다, 이런 차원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팔월에 앞으로 임기 오 년 동안 모두 이백칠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를 했었는데 그 로드, 로드맵에 따라서 지금 진행을 하는 것이다. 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일면 기사를 소개를 해드렸고,